안녕하세요. 궁금하심의 마음 들여다보기 시간입니다. 이번 영상과 이어지는 내용들에서는 불안장애에 대해서 다루어 볼 예정입니다. 자세히 들어가기에 앞서 불안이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안이란 쉽게 비유하자면 우리 몸에서 울리는 비상 사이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이 감지되면 마음을 긴장시켜 적절한 대응을 할 수 있게 하는 알람인 것이죠. 불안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다면 인류는 지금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장담컨대 대부분 맹수들에게 잡아먹혔거나 먹어서는 안 될 것을 먹고 죽었을 것입니다. 물론 현대에는 생존과 직결되는 상황을 마주하는 일이 많이 줄어들었지만 불안은 여전히 필요합니다. 적절한 수준의 불안과 스트레스는 마감 기한 내 업무를 마치게 한다거나 더 나은 결과를 내게 하는 등 현대사회에서도 꼭 필요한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불안은 과연 어떤 기능을 할까요? 늦은 밤 좁은 골목길을 가고 있는데 <laughs> 모자를 푹 눌러쓴 누군가가 계속 따라오고 있다고 상상해봅시다. 어떨 것 같으신가요? 상황에 따라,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맞설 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그냥 도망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몸 역시 위험한 상황에 마주하여 불안하고 두려울 때마다 무의식적으로 맞서 싸우거나 상황으로부터 도망칠 준비를 하게 됩니다. 잘 맞서 싸우거나 최대한 빨리 도망치기 위해서는 근육이 평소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몸의 근육들이 힘을 쓸 준비를 하며 수축되고 긴장하게 됩니다. 근육에 더 많은 혈액을 공급하기 위해 심장은 미리 쿵쾅대며 더 빨리, 많이 피를 뿜어내기 시작합니다. 최대한 많은 빛을 받아들이고 관찰하기 위해 동공이 확장됩니다. 체온을 보존하고 몸을 부풀려 보이기 위해 피부의 털들이 곤두섭니다. 털이 없는 부분은 모공만 수축하여 닭살이 돋습니다. 익숙한 느낌이시죠? 우리 몸은 최대한 살아남기 위해 이렇게 진화해왔습니다. 하지만 위험한 상황에 나타나야 할 불안이 그러지 않아야 할 때에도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불안 반응이 과도하게 나타나고 그로 인해 일상생활에 문제가 생기게 되는 정도라면 불안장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 몸에는 앞서 설명한 불안의 반응들을 자동적으로 지휘하는 자율신경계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율신경계에는 우리를 긴장시키는 시스템인 교감신경계가 있고 반대로 우리를 편안하게 이완시키는 부교감신경계가 있습니다. 이 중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거나 불필요하게 활성화되는 경우가 있으며 이 상황이 심해지면 불안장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교감신경이 과하게 혹은 불필요하게 작동하게 되는 걸까요? 대부분의 정신과적 질환들이 그렇듯 원인에 대해서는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크게 생물학적, 정신분석적, 행동의학적인 원인이 있으며 이 내용과 불안장애의 세부 질환에 대해서는 이어지는 영상들에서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